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안녕하세요. TheBestLap 드라이버 최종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베스트 드라이버 어령입니다.
네, 오늘 대망의 대결이에요. 네, EV6 GT와 이 벨로스터N N이죠?
네.
네, 벨로스터N N인데 이게 엄청나게 튜닝이 된 벨로스터N. 다 잡아먹는 벨로스터N. 네.
뭐 그렇게 됐죠.
네.
잡힌 적도 있고.
네. 일단 제가 도전했습니다. 제가 한판 뜨자고. 네, 한판 뜨자고 딱 해서, 네, 네.
네, 이메일로 아주 무겁게 한판 뜹시다.
한판 뜹시다 해가지고 이렇게 빨리 이게 성사가 될 줄 몰랐는데, 예, 이게 그냥 이렇게 성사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2월의 마지막 날, 오늘 뭐 동계주행 마지막 날이라 그래서 차들이 오늘 많이 왔어요.
뭐 도움이 되실 수도 있고 도움이 안 되실 수도 있고 뭐 그럴 수
아, 저한테 도움이 될까요?
그럴 수도 있죠.
있죠.
저는 겁이 나는데, 그래서 저녁에 다시 하자 그럴까 봐 이 생각했었는데. <laughs> 예, 오늘 오전에 저는 일찍 와서 이게 전기차기 때문에 일찍 와서 충전도 하고 막 이렇게 할 일이 많아요. 예, 근데 이분들은 뭐 차가 이렇게 트럭에 실려가지고 두 대가 오더라고요. 차 두 대, 왜 두 대 가져왔어요?
혹시라도 그 차가 문제가 생겨서 못
예.
서브카.
탈까봐, 네, 서브카로.
서브카로?
네.
아니, 뭐 이렇게 준비를 많이 해와서 나는, 예.
아, 왜냐하면 그 도전장 보내셨을 때 느꼈거든요. 이거 만약에 우리가 뭔가 빌밀 제공하면 아, 얘네 쫄아서
예. 예.
차 망가졌다고 뻥치는구나, 나의 대결을 피하는구나 라고 하실까봐 만발의 준비를.
아니, 벌써 그 트럭에 실려온 거 보고 벌써 쫄았어요.
이미 유튜브 쇼츠에 뭐 혼구녕을 내주겠다고 하면서 오셔가지고.
네. 홍군형 날려고 왔으니까 오늘 홍군형을 내주세요.
홍군형 이쪽에서 먼저, 홍군형 드립 이쪽에서 먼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그렇죠? 올해 첫 구독자 배틀이지 우리가.
그쵸. 첫 구독자.
예, 올해 첫 구독자 배틀을 예, 오토미디어 장진택 기자님이랑 딱, 아,
올해 첫 구독자 배틀입니까? 예.
미디어 오토.
미디어 오토.
예. 저희 거는 구독하셨어요?
<laughs> 미디어 오토.
그럼요.
예.
아, 그럼요.
구독하셨어요?
네, 미디어
예.
아, 구독이 안 늘어서.
오토.
저 구독 좀, 예, 더 베스트랩도 구독해 주시고요. 미디어오토도 구독해 주시고요. 아니, 근데 이게 저는 제 차 완전 순정인 거 아시죠?
네.
네네. 지금 뭐
뭐 썬팅 정도 하신.
썬팅하고 완전 순정, 완전 순정 타이어 2000km밖에 안 뛰고 그 진짜 매일 집에서 이렇게 세차하고 그러던 차예요.
근데 뭔가 뭐 자신이 있으시니까 저희한테 이메일로 도전장도 보내셨을 거고.
아, 그 뭐 이제 제가 새벽에 보냈잖아요.
아, 정상적인 컨디션은
예.
술 드시고 보내신 건가?
아니었다?
그래서 약간 좀 약간 헷가닥하긴 했는데 내가 그거를 아침에 내가 이거를 보냈었나? 그런데 인스타 이렇게 보니까 이게 내가 보냈었구나. 와, 이렇게
아, 취중 진담이네.
반응이 엄청 뜨거웠어요.
네.
그거.
그러니까요.
예. 어떤 계기나 어떤 이유로 도전을 하셨는지가 궁금했는데 이건 취김에 하신 게 된 거네요.
술 먹고 하신 거예요.
술김에
취중 도전이네.
근데 제가 늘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언젠가는 여기에 가서
홍군형을 내주겠다.
발려준다. 홍군형 내준다.
홍군형.
예, 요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오전에 달려보니까 이게 생각만큼 <laughs> 네 랩을 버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도 그게 제일 궁금해요.
예, 전기차와 배틀은 처음이죠.
네. 그쵸, 처음이죠.
그럼 전기차 전용 배틀로 두 바퀴만 하시죠.
아, 저희 플랫폼을 바꿀 순 없어요.
전기차는 예,
저희가 궁금한 게 이게 2, 3랩 이후부터 브레이크가 잘 작동하는지 그게 제일 저희가 궁금하고,
3랩 이후부터 전기차가 진짜 달릴 준비가 된 건지.
두 랩만 하시죠.
네, 4랩으로 저희는 바꿔드릴 수는 없습니다.
이게 네 랩은 배터리가 떨어질지도 몰라.
그게 이제 전기차의 이제 숙명인 거죠.
그러니까 전기차가 모터스포츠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의 여부가 이제 오늘 장진택 기자님으로 인해서
아직 때가 아닌 건지 이제 때가 된 건지를 오늘 보여주시는 막중한.
예. 예. 그거 꼭 보셔야겠어요.
봐야죠. 저희 손으로 하긴 무서우니까.
그걸 봐야 돼. 와, 이거를 보자.
이 차를 타면 자신감이 막 생기나 봐요.
네, 길에서 타보면
그런
예.
이게 워낙 빠르니까.
자신감이 워낙 빠르니까.
예. 하여튼 뭐 이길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요.
그렇죠.
585마력인데?
네.
그렇죠.
이거 막 내가 지듯이 이렇게 자꾸 얘기를 두 분이서 하시니까 내가 뭐 되게 이렇게 자꾸 공손해지잖아. 자꾸 손이 나 이거 주머니 손 놓고 해야겠다.
저희 원하는 건 장진택 기자님이 이기시는 그림을 더 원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원하는 거.
원하고 있어요.
예, 좋은 그림 부탁드립니다.
예. 예.
네, 저희가 원하는 거.
야, 그러면 오늘 처음에 앞에서 보내드리고 출발하는 게 낫지 않아, 오늘?
앞에 정도는 제 양보해 드릴게요.
아, 그래요?
네.
처음에 그러면 첫
고맙습니다.
네.
바퀴부터
제가 그러면은 먼저 앞에 585마력이지만 먼저 가고, 그리고 혹시 몰라서 그런데 제가 뭐 이렇게 자신이 없어서 그러는 게 아니고 차에 뭔가 이상이 생겼다.
선행을 하고
그러면은 비상등 키면 돼요?
비상등을 켜주세요. 네.
배터리가 저출력이 되거나 뭐 브레이크가 너무 안 듣는다거나 그러면 이제 비상등 켜고 쿨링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옆으로 그냥 빠지겠습니다.
네.
예. 그리고 타이어가 저 서킷 달리시는 분들은 이게 제일 가성비 좋은 타이어.
이게 가장 많이 끼는,
예.
SUR
서포지.
예.
엠페라 서포지. 이거 semi-slick 타이어.
semi slick인가? 예?
뭐?
스포츠 타이어라고 해야 되지 않냐?
스포츠 타이어인데?
세미슬릭은 아니죠.
네,
semi slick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Semi-slick.
semi-slick이란 걸 못 보셔서 그런 것 같아요. 이건 그냥 스포츠 타이어.
아니, 생긴 게 이걸 스포츠 타이어라 그래요?
네.
예, 미쉐린 컵2 정도 돼야죠.
그리고 이거는 뭐라 그래요, 그러면?
이것도 그냥
이건 미쉐린 타이어.
이건 그냥
좋은 거, 비싼 거.
스포츠 타이어죠, 이것도. 자, 오늘 확실히 브레이크가 커지긴 커졌다, 옛날 그거보다.
어때가 그립이 제일 좋죠.
얘가
GT 라인보다는 확실히 커졌지.
일단 레몬색 브레이크. 그리고 제 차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순정입니다. 완전 순정. 예, 시트도 순정, 완전 순정.
아유.
짐만 다 빼놨어요. 일단 뭐 이길 수도 있잖아요.
그쵸.
이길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죠.
저희는 질 생각하고 왔어요.
그리고 오늘은 예능으로 가시죠.
네, 뭐 이기고 싶으시면 뭐 드래그 하자고 그러시지 왜.
그 대결. 예? 내가 이게 우리 대결해가지고 아저씨들끼리 이거 조회수도 안 나와요.
<laughs>
그러니까 예능으로 재밌게 좀
예능이 더 안 나오지 않을까요, 조회수가?
해주세요.
저희 구독자들은 아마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기대할 거라.
예, 저 미디어오토는 본격 예능 프로그램이에요.
<laughs> 너무 밑밥을 너무 까시는데? <laughs>
저는 그냥 예능인이에요. 제가 무슨 제가 뭐 진실을 전하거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동네 웃기는 아저씨 그냥 그 예능인이기 때문에 예능으로 갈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둘이 그럼 주먹 한번 대.
예. 뭐 요런 거, 요런 거.
파이팅 하시고.
요런 거 한번 갈까요? 요런 거. 자, 내 얼굴 위주로 잘 찍어. 자, 고고!
짜잔짠짠.
살살 부탁드립니다.
세게 해야죠. 대결이 장난은 아니니까. 오늘따라 더 유독 경건한 마음으로. 아, 오늘 드디어 그날이 와버렸죠? 확실히 날씨가 따뜻해졌다. 타이어 웜업도 금방 되고.
아, 화이팅! 화이팅! 자, GT 모드로 해서 지금 배터리는 77%입니다. 예, 그리고 회생제동은 3단계 해놓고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네, 저도 뭐 저런 거 해야 되는 건가, 나도? 나도 뭐 안 되네, 이거 나는. 예, 괜히 선수 따라 하다가 골로 갈 수 있으니 그냥 가겠습니다, 저도. 아! 왜! 이길 수 있어! 아! 이길 수 있어! 일단 여기서 살짝 살짝 타이어는 너무 열이 붙으니까 4바퀴 동안 너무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약간 약간씩만 타이어 열을 높여서 한 2바퀴 정도 돌 때 거의 최고의 퍼포먼스가 4개. 예, 그 다음에 이게 3바퀴 넘어가면서부터는 오히려 배터리, 저희 타이어 그립이 너무 떨어지는 현상까지 생기더라고요. 일단 저는 안전입니다, 안전. 예, 이거 제 차기 때문에 이거는
홍군형을 내드리기로 했는데 저게 밑밥일 수도 있고 자신 없어 하시는 느낌이. 달리기는 정말 최상의 날씨입니다.
이보다 좋은 날씨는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오늘 날씨 정말 좋습니다. 뒷타이어 열도 어느 정도 올랐고,
아, 나 뒤에 저 빨간 차가 무서워. 네, 벌써부터 타이어 그립이 조금 오버가 된다는 생각이 들죠. 조금 밀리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예. 열이 안 붙어서 밀리나? 아니면은 열이 너무 많이 붙어서도 밀리더라고요. 아까. 아, 요 정도면은, 예, 요 정도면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요 상태에서 그대로 이제 어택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바로 나오는 데서부터 이제 네 바퀴 들어간다니까
꼼수로 먼저 출발하실 가능성이 좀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마력이 더 세지만 앞에서 출발하실 수 있게 배려를 해드렸고, 제 예상은 한 2랩째부터 차가 좀 안 건강하게 되지 않을까.
디펜스만 잘해도. 자, 들어갑니다. 이제 어택 들어갑니다.
자, 이제 배틀 시작합니다. 아, 시작부터 뒤뚱뒤뚱. 와! 직선에서 이렇게 벌어진다고?
아니, 이거 계속 안 따라 붙는단 말이야? 오! 오야! 오, 너무 빨리 들어갔어.
어디가, 어디가? 뭐 레코드 라인이 왜 저래? 야, 장진택 기자님 레코드 라인이 넘사벽인데? 전 날아가는 줄 알았어요. 와, 코너 탈출만 되면 차가 쫙 벌어지네.
야, 씨, 야, 저 빨간 차.
뒤뚱뒤뚱. 아, 너무 싱거울 것 같은데 이거 벌써 이러면. 아, 직선은 확실히 빠르다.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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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버런 할 뻔했어. 브레이크가 벌써 밀려. 와, 씨.
아, CP를 계속 놓치시는데?
아, 이게 중량이 너무 많이 나가. 와, 브레이크 포인트를 완전 놓쳤는데, 와, 이게 지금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는 게 풀 어택을 하니까,
야, 사고 나실 것 같은데? 제가 커버할 수 있는 데까지만 붙어서 달려보겠습니다. 오, 어떡해! 야, 무슨 일 나실 것 같은데?
아, 무게 너무 많이 나간다.
배틀 역사상 처음으로 사고란 게 날 수도 있겠는데요?
와, 나 이렇게 카운터 많이 치면서 달리는 거 처음인데?
와, 확실히 직선은 빠르다.
여기서 그냥 밀려버리네, 그냥.
야, 레코드 라인이 이상하셔. 코너를 여러 개로 만들고 있어. 현재 두 랩째. 야, 어디가?
야, 야, 씨, 아, 씨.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야, 이러면 그림이 안 담기니까 먼저 내드리고.
브레이크 포인트 완전 놓쳤어요. 아, 이거 봐주시네. 예, 이거 기름 만들어 주시느냐고? 예, 상대가 안 됩니다. 이게 실력도 상대가 안 되고, 저는 지금 선수랑 배틀하니까 자꾸 제가 포인트 놓치잖아요. 예, 이게 운동 선수랑은 이 배틀 붙으면 안 돼요. 일반인이랑은. 일반인은 선수랑 붙으면 그냥 이게 흥분돼 버리기 때문에.
<laughs> 아, 이렇게 웃긴 배틀 처음입니다. 저 차 뒤에 toe가 이상한데? 원래 저렇게 좀 꺾여 있나? 저 후륜 조향이 있진 않을 텐데. 저쪽 조수석 뒷바퀴가 엄청 toe가 아웃이 돼 있는데? 원래 저런 차인가?
이거 자꾸 자꾸 놓치잖아요, 이렇게. 타이어가 지금 거의 그립이 안 나옵니다. 지금 타이어 너무 열이 붙었어. 지금 거의 제가 계속 계속 모든 코너를 드리프트로 지금, 예.
부러지는 거 아니야 저거? 브레이크 왜 안 밟아? 오, 어디가 어디가? 와, 저걸 돌아 나간다고?
브레이크도 지금 밀려. 와!
저 차 냄새가 심상치 않아요. 브레이크 죽은 냄새가 나는데?
와! 이런 주행은 처음이야. 오! 열심히는 일단, 오야, 열심히 해보는데
이제 3랩째.
직선로에서라도 일단 해놓고, 근데 여기서 브레이크를 풀 브레이킹을 하는데 브레이크가 엄청 밀리고,
브레이크 일찍 밟으세요. 오, 어디가? 오, 어디가? 오늘만 사시는 것 같아.
일단 재밌게는 일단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아, 저 조수석 뒷바퀴 진짜 이상합니다. 각도가 꼭 뭐 풀린 것 같아요. 오, 무서워서 추월을 해야겠는데?
게임을 포기하고 싶긴 한데, 예, 이게 지금 경기가 안 돼요. 예, 지금 이렇게 저는 지금 벌써 중심을 잃었습니다. 예, 계속 지금 카운터 치느냐고 제가 정신이 없어요.
차가 똑바로 안 가. 야, 무서운 분이었어.
타이어 그립도 너무 안 나오고, 예.
무서워서 추월을 했습니다.
와, 오늘만 사는 사람이 운전하면 약간 저런 느낌일 것 같다라는 게 느껴질 정도예요.
일단 이게 제가 이거 뭐 타이어가 지금 차가 그래도 이게 제어를 어느 정도 해주면서 제가 하니까 이게 되는 거지. 아, 거의 지금 지우개 돼버렸어요, 타이어가.
저 뒤뚱거리는 걸 다 잡고 오고 계시는 한데
저 안정적으로 달리는데 저는 지금 뒤에서 막 지금 미친 듯이 달리거든요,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요즘 브레이크 때 밀려가지고 지금 이러잖아.
제가 페이스를 뭔가 맞춰놔야 사고가 안 나실 것 같은 느낌?
아, 안 되겠습니다, 이제. 지금 몇 바퀴야? 세 바퀴. 예, 이거 전기차는 아직 너무 무게가 나가서 서킷에서 상쾌하게 갖고 놀게가 안 돼요.
아, 완전 짜이젠 됐죠.
예, 지금 막 지그재그로 하면서 농락시키고 있어, 나를. 와이씨, 브레이크, 와, 브레이크가, 오, 브레이크 양쪽 제동력이 일로 널뛰고 절로 널뛰고 막 그래요. 오,
브레이크가 죽었을 거예요. 이제 4랩째인데 그나마 제가 앞에 있으니까 좀 제동 포인트를 참고하셔서 그런지 안드로메다까지는 안 가시네. 자, 우리 병아리반 일로 쫓아오세요. 옳지 옳지.
튜닝을 해서 다시 해야지 순정 상태에서는 이게 너무 안 나옵니다. 예. 예. 순정 상태에서 너무 안 나오고, 다른 분들이 그래도 다 비켜주셔서, 이거 브레이크가 있는 힘껏 끝까지 밟아도 밀려요.
와, 룸미러 보고 운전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야, 이거 뭔가 lead and follow 학습을 하고 있는 느낌? 근데 이게 훨씬 안정적입니다. 혼자 냅두면 어디로 튈지 모르는 약간 미친 소 같은 느낌으로 주행을 하셔가지고.
그냥 그림만 만들고, 예, 못 이깁니다! 졌습니다! 속도 냈다가 괜히 골로 갑니다, 이거.
아, 근데 저 차 뒤 toe가 진짜 좀 의심스러운데?
브레이크는, 배터리는 43% 남았어요. 77% 들어가서 네 바퀴 도니까 43%, 41%. 예. 근데 브레이크가 안 잡혀, 지금.
자, 직선에선 방심하지 말고. 아직 시기상조야. 저 출력만 셌지 서킷 타는 건 아직 멀었죠. 피니시.
와, 카운터 치는데 너무 정신이 없습니다.
차가 정상이 아니실 거예요. 비상등을 키면 차가 이상하다고 표현하기로 했는데 그래도 4랩은 버텼네요.
아, 네. 정말 매너가 좋으시네요. 그래도 템포 맞춰서 돌아주시고, 아, 진짜 선수랑 같이 스파링을 해봤다는 것만으로도, 예, 선수의 벽은 엄청 높고, 이 튜닝은 서킷 들어오려면 어느 정도는 해야 된다. 아무리 GT고 N이고 그래도 양산차로 서킷을 풀 어택하기에는, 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바꿔서 타자고 하면 전 못 타. 아무튼 장진택 기자님의 도전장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사고 안 나신 게 어디야. 아우,
예, 그래도 예전에 현대기아차보다는, 예전에 현대기아차 이 정도 됐으면은 브레이크가 그냥 꽉 물려서 안 풀리는 현상도 생기고 막 이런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브레이크가 끝까지 그래도 뭔가 구실은 해주려고 그래요. 제동력이 약해지기는 했는데
미디어 오토 장난 아니네. 야, 저 살면서 저렇게 무서운 사람 처음 봤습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함부로 까불지 않겠습니다. 36%, 배터리가 77에 들어가서 36% 남았습니다.
형, 저분 미쳤어. 왜? <laughs> 제정신이 아니야. <laughs> 도라이야. <laughs> 야, 차 괜찮아? 브레이크 완전 다 죽었어. 여기 이 차 이게 망가진 것 같아요.
아, 어디가?
바퀴가 꺾였어. 그래, 내가 주행하면서 본 게 이상한 게 아니었어. 이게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꺾였어요.
아,
이렇게 누워있잖아.
그러네.
이거
바퀴가 마이너스 camber가 되는데요?
아니 그래서 주행하는데 내가 뒤에 있는데 이게 빠질까봐 너무 무섭더라고.
서울까지 못 가겠는데?
왜?
아, 언제부터 그랬어요? 첫랩부터?
어디가 풀렸어.
이게 이렇게 이렇게는 돌아가지 않죠?
그러니까 막 이래요.
아, 그래요?
그럼 뭐가 풀렸네.
그래서 이게 많이 타이어가 먹었었나 보다.
아, 이게 휠너트를 덜 조였거나 안에 뭐가 풀렸거나 그러겠네?
안에 뭔가 toe link 같은 게 풀린 것 같아. 아무튼 전
와.
큰일 날 뻔했네.
사고 날까봐 뒤에서 너무 조마조마해가지고 몇 번에, 그러니까 이게 보통 서킷 한 바퀴 타는데 한두 번의 위기를 본 적은 있어도 매 코너가 위기인 건 처음 봤어.
아니, 근데 이게, 아니, 이게 이렇게 된 거는 처음 봤다, 이런 거는.
오, 아, 그래서 아까
이게 완전 2000km밖에 안 돼, 새 차인데.
전 그래가지고 뒤에서 내가 모르는 후륜 조향 시스템이 뭐가 옵션이 있나 했어요. 이게 워낙 많이 꺾여가지고
아.
근데, 오.
이것 때문에 좋네. 아, 근데 이게 코너가 이쪽으로 돌 때랑 이쪽으로 돌 때랑 너무 차이가 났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어찌됐건 근데 브레이크는 못 버텨준 거죠? 아직도 이렇게 해도.
브레이크는 두 랩 이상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순정으로. 이게
아직
연기가, 그리고 내 코에서 맡아선 안 될 냄새가 계속 나더라고.
호피로도.
지금 들어왔는데도 그 냄새 나더라.
그리고 일본 코너에서 이게 어느 정도까지 제동력이 될지 모르니까 일본 코너에서 속도를 못 내겠더라고.
아무튼 제동 포인트도 스티어링 이 CP도 우리가 생각하는 <laughs> 그 라인이 전혀 아니야.
150, 그러니까
아, 그래도 나는 영상 보고 생각보다 운전 잘하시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니 선수랑 이렇게 딱 스파링을 하니까 내가 멘탈이 라인 이런 거 없어요.
그쵸. 뒤에서 붙으면 그런 게 좀 없어지죠.
라인 이런 거 없고 뒤에 빨간 차가 왔다 갔다 거리니까 일단 아 씨발, 아씨, 아 뭐야 뭐 이렇게 약간 안절부절하게 돼. 그러니까 이게 스파링을 하는데 이 선수잖아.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기죽지 않으려고 막 해서 안절부절하다가 이제 연습한 건 다 까먹는 거죠.
그래서 배틀할 때 멘탈이 대부분 흐트러져서 사람들이 힘들어하죠.
예. 그러니까 선수랑은
룸미러를 그냥 꺾고 운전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사이드 미러로 보여가지고.
<laughs> 아, 수고하셨어요.
아, 하여튼 너무 오늘 예, 뜻깊은 경험이었고 다시는 안 까불겠습니다.
아무튼. 아, 그러면 오늘 나온 결론으로는 아직 모터스포츠, 전기차로
시기상조다.
예.
모터스포츠는 아직 시기상조하다.
전기차는 아직 시기상조고 더군다나 전기차에 예, 튜닝 안 한 거 양산형 그냥 예, 튜닝 안 하고는 전기차는 정말 안 돼요. 그냥 한 랩까지만 하셔야 돼요. 두 랩 넘어가면서부터 전기차는 무게가 2톤 넘기 때문에
타임 어택만 해야 되겠네. 한 바퀴 타임 어택.
그 정도만 갖고 노는 걸로 써야 돼요. 이게 나머지 스태미너는 괜찮아.
전 그래서 이제
배터리나 뭐 이런 거 스태미너는 괜찮은데 브레이크랑 이 브레이크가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런 게 개선되려면 한 5년 정도 기다려야 되나?
일단 N브랜드에서 전기차가 나오니까
그래. N을 기대해보자.
그리고 이게 타이어가 원래 이래요? 타이어가 이렇게 그냥 약간 빗길에서처럼 이렇게 쭉쭉 미끄러져요?
그러니까 차가 워낙 출력이 세니까.
예.
그렇죠.
뭐 한 두 랩 넘어가면서부터는 빗길처럼 미끄러져. 차가 옆으로 쭉 쭉 이렇게 미끄러져.
그건 타이어가 이제 온도가 엄청 오른 거죠. 그래도 운전 잘 하시는 거예요.
진짜 잘하시는 거예요.
제가
계속 카운터만 잡다가
위에서 봤는데 운전 잘 하시고 카운터도 다 잘 잡으시고,
전 스핀할 줄 알았어.
스핀 할 뻔한 적 몇 번 있었죠.
예, 운전
이렇게 내가 옆을 봤어. 빨간 차의 옆을 <laughs> 봤어.
<laughs> 영상 기대된다. <laughs> 아무튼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오늘 재밌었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 까불겠습니다. 예, 튜닝 좀 해가지고 다시 한번 좀 할게요.
그냥 타세요.
<laughs> 아, 또 불 지르고 끝내시는구나.
손대지 마시고.
예, 그냥 보내주지 않으시는구나.
예, 그냥 그 마트 다닐 때, 예,
예. 네.
마트 다닐 때 장 보는 차.
타시고, 예, 585마력으로,
마트를 와이프가 간장 사오라 그러면 조금 더 빨리 사올 수 있는 차.
예, 그런 차.
예, 그런 차로.
신호대기에서 짱 먹을 수 있는 차.
예.
브레이크는 일찍 밟으시고.
그럼 남산에서 한번?
아, 남산에선 뉴스에 나올 것 같은데요, 이 차? <laughs>
<laughs> 자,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고맙습니다.